한 달이고 두 달이고. 됐다. 이 다음에 먹성 엄청 좋은 애 있습니다. 얘가 좀 잘 먹지. 얘가 좀 잘 먹어. 활발하고. 맛있죠? 작은데 잘 먹어. 베이비들이니까 작죠. 그리고 beard 귀엽지 않습니까? 분양 받으세요. <clears throat> 키우는 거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. 그냥 먹이만 이렇게 주면 되니까. <laughs> 핸들링도 쉽고 파충류 중에 유일하게. 이게 뭘까요? 얘네들이 입맛을 고급지게 만드는 방법은 귀뚜라미를 먹여보면 됩니다. 아이고, 못 보여줬다. 미안해. 입맛을 한번 고급지게 변형시켜보죠. 잘 먹습니다. 네 마리 먹었지. 한 마리만 더 먹이자. 너무 작아 얘 몸이. 야야야, 부러져 이빨. 벌써 10원이나 비싼, 어? 10원이나 비싼 걸 먹였어. <laughs> 이번엔 좀 크다. 몸통 크면 좀 승질나 있어. 여기 지금 온도계 붙어있는 거. 자, 이 자식 귀뚜라미잖아. <laughs> 이 자식 귀뚜라미잖아. 귀뚜라미 엄청 많아요. 중급짜리로.
야, 꺼내는 안 먹어.
근데 촬영이 불편해요. 안 나와요 거의 모습이. 얘 안 먹잖아.
귀뚜라미가 무빙이 너무 많아. 얘는 좀 이따가 먹여야지. 저녁쯤에. 베이비들은 아침에 한번 출근하자마자 먹이고 퇴근할 때 한번 먹이고. 얘네들이 되게 빨리빨리 커요. 네, 이렇게 해서 찍을까요? 네, 불편한. 아, 크기가 요 정도니까. 헐, 벌써 배터리가 없어. 큰일이야. 빨리 먹여야겠어. 여기 한 면은 끝내야 돼. 자. 일하는 거 아니라니까, 영포님. 시청자들 말 좀 들어요. 시청자분들이 거의 BJ 대신해서 대꾸해주는데. 지지직 소리 나는 게 지금 배터리가 거의 다 돼서 그래. 뒤에 있는 애가 반응 보이고 있어. 안 먹어. 점프해서 먹는 것 봐. 여기라도 빨리 먹여야지. <laughs> 점프해서 먹는 것 봐. 충전기 있어. 사장님이 갖고 있어. 충전기가. 그래서 그거 실험하려고 오늘 갖고 온 건데 그 겸에 방송도 하고 있어. 오, 잘 먹는다.
네가 하지 말라고. 1원밖에 안 되는 걸 네가 그렇게 해봐야 500원도 안 돼. 앉아 있으라고.
어? 잠시만요. 너무 잘 먹어서 촬영을 못하겠어. 너무 빨라. 쟤는 다 먹였고 얘는 꺼내서 먹여도 되겠지? 크기가 크니까. 얘 잘 안 먹던데 얘는 근데 보니까.
경계한다. 알았어, 알았어. 이거 bearded dragon이요. 이구아나가 아니라. 이구아나 여기서 취급도 안 하던데. 그러네. 얘는 안 먹네. 어제도 안 먹었어. 밤에 한번 먹고. 얘가 잘 먹었지. 방금 똥 쌌, 이거 방금 치웠는데 똥 쌌네. 잘 먹습니다. 자, 오시면 여러분 추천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고요. 추천 즐겨찾기 한 번씩 눌러주세요. 이거 또 보고 싶으면 즐겨찾기 눌러놔요. 좀 이따 와서 이거 배터리 충전한 다음에 또 방송 또 할 거거든요. <clears throat> 배터리 충전하고 나서 먹일 애들. 좀 이따가 이제 사바나.